여긴 덕유산 리조트에 있는 눈썰매장이고, 보시면 레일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레인 정도 있습니다. 저희 애들 저기 타러 갔고요. 이제 저 두 명 아이들 나오면 썰매 타겠죠. 한 과연 누가 이길지. 출발했고요. 빨리빨리 내려오고 있습니다. 아, 저기 발로 속도 늦추고 있고요. 저러면 뭐 끝난 거죠. 예. 발로 속도를 늦추다니 참 심각하다.
장현근.
원래 썰매 탈 때는 발 타면 안 되는 거예요.
앞에 있는 안전요원 있는 데까지.
자, 다음 것까지만 보겠습니다.
다리 절대 펴서 타면 안 되고 다리를 올려도 아까 올렸던 것처럼 올려도 안 됩니다. 네, 지금 그 자세 유지하면서 내려가는 거예요. 자, 다들 준비됐을까요? 네, 내려갑니다. 출발!
발을 떼야죠.
중학생, 고등학생, 대학생, 성인, 보호자랑 같이 타는 아이들.
목사님 내가 키 줬죠?
예, 저 아이처럼 아예 발을 떼고 내려오죠. 아, 참 잘하고 있어요.
자, 다들 한 번씩 타보셨죠? 자, 처음 타보시나요? 자, 처음 타시는
발을 뗀 아동만 지금 가장 멀리 왔습니다.
자, 눈썰매 가장 뒤쪽에 엉덩이를 위치해 주시고요. 무릎을 구부려서 발바닥
이제 저희 아이들 내려올 차례고요.
됩니다. 그리고 내려가시면
마지막 세 번째 것까지 보겠습니다.
다리를 들어 올려서 눈썰매 안에 넣어주시면
어, 나 쫄. 나 힘들어. 나 힘들어. 안녕. 열심히 타.
어머니 준비되셨을까요? 몸 한번 들어주세요. 자, 앞에 있는 안전요원 있는 데까지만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!
저기 저기 맨 끝에 있는 아이 발 안 닿고 있고요. 저기 있는 앞에 있는 아이 발 안 닿죠. 발 안 닿는 아이만 빨리 내려오죠. 네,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.